안녕하세요. 바이올린 한곡 완성하기 김규진입니다. 우리 지난 시간부터 D major를 함께 했잖아요. 그래서 비행기를 통해서 레, 미, 파샵까지 연습을 많이 하고 오셨고, 오늘은 레, 미, 파샵, 솔, 라까지 이용해서 거미가 줄을 타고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D major 음계부터 함께 하고 올게요. 오늘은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것까지 함께 할 건데요. 내려가실 때 레, 도, 시, 라, 솔 3번 손가락 짚을 때 3번만 짚지 마시고 1번, 2번, 3번 차근차근 같이 짚고 내려오세요. 한 번 더. 1, 2, 3. 거미가 줄을 타고 시작하기에 앞서서 설명드릴 게 있어요. 지금 눈으로 보시기에는 악보가 4줄일 거예요. 근데 실제로 우리가 연주할 때는 6줄을 연주를 할 거거든요. 왜 그렇게 되냐면 악보 맨 밑에 아래쪽에 보시면 D, C, 그리고 R, fine라고 써 있을 거예요. 이게 무슨 뜻이냐면 D, C, 요거는 다카포를 줄여놓은 말이에요. 다카포는 이탈리아어로 처음으로 돌아가세요 라는 뜻이거든요. 한 줄, 두 줄, 세 줄, 네 줄까지 연주를 하신 다음에 다카포가 써 있으면 맨 처음으로 돌아가시는 거예요. 처음으로 돌아가셔서 R fine, fine까지 연주하세요. 그래서 처음으로 돌아간 다음에 fine가 써져 있는 두 번째 줄까지 한 번 더 연주를 하시면 돼요. 6줄이면 엄청 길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상 6줄 중에 5줄이 반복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지금 새로 익히는 레, 미, 파샵, 솔을 충분히 익히기에 아주 좋은 곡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럼 지금부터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은 얘도 마찬가지로 추천해드리는 방법은 손가락만 짚지 마시고 하시면서 음정이랑 입으로 같이 레, 레, 미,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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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레, 미, 파, 레 이런 식으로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같이 연습할게요. 그 다음 악보 볼까요? 그 다음에 파, 파, 솔. 드디어 우리 강의에서 솔이 처음으로 나오죠. 파, 파, 솔, 라, 라까지 가시는데 그러면 줄이 중간에 한번 바뀌는 거죠. 그래서 옆줄 건드리지 않게 넘어가실 때 지금은 천천히 넘어가실게요. 두 번째 줄 맞춰주고 다시 돌아오죠. 왼손은 차근차근 1번, 2번, 3번 활 디연에 맞춰놓고 한번 또 바뀌어요. 활. 활이 중간에 파, 파, 솔, 라, 라, 솔, 파, 솔, 라, 파니까 파, 파, 솔, 라, 솔, 라, 파 네 번 바뀌네요. 네 번 바뀌는 거를 fingering이랑 같이 하려면 좀 복잡하죠. 이럴 때는 fingering을 빼고 활만, 보잉만 생각하셔서 처음에 좀 복잡하실 거예요. 이게 무슨 줄인지 세 번째 줄인지 두 번째 줄인지 잘 판단하시면서 다시 한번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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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라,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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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레 이렇게 활로만 연습하시면서 요 두 줄 사이의 각도랑 거리를 완벽히 익혀보시면 좋죠. 요것만 제외하고 나머지 줄들은 다 똑같아요. 우리 아까 맨 처음에 했던 거 있죠. 레, 레, 미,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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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레, 미, 파, 레 똑같아요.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이어서 쭉 보여드릴게요.
오늘 거미가 줄을 타고를 함께 했고요. 다음 시간에 우리 A major에서 했던 거긴 한데 똑같아요를 D major로 바꿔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